애니메이션 한식조리기능사 화양적. 화양적 요구사항입니다. 가. 화양적은 0.6cm 곱하기 6cm 곱하기 6cm로 만드시오. 나. 달걀 노른자로 지단을 만들어 사용하시오. 단, 달걀인자 지단을 사용하는 경우 실격으로 처리됩니다. 다. 화양적은 두 꼬치를 만들고 잣가루를 고명으로 얹으시오. 지급재료 목록은 소고기 50g, 건표고버섯 1개, 당근 50g, 오이 2분의 1개, 통도라지 1개, 달걀 2개, 잣 10개, 산적꼬지 2개, 진간장, 대파, 마늘, 소금, 흰설탕, 깨소금, 참기름, 검은 후춧가루, 식용유입니다.
한식조리기능사 화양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험시간은 35분입니다.
도라지는 껍질을 벗기고 6 곱하기 1 곱하기 0.6cm로 잘라 소금물에 담가 놓습니다. 대파는 곱게 다져 놓습니다. 마늘도 곱게 다져 놓습니다. 오이는 6 곱하기 1 곱하기 0.6cm로 잘라 소금을 살짝 뿌려 절여 놓습니다. 당근도 6 곱하기 1 곱하기 0.6cm로 잘라 놓습니다. 도라지와 당근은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 데쳐 찬물에 헹구어 물기를 제거합니다. 불린 표고는 물기를 제거하고 6 곱하기 1 곱하기 0.6cm로 잘라 놓습니다. 소고기는 8 곱하기 1 곱하기 0.5cm 정도로 잘라 연육을 합니다. 간장 2 작은술, 설탕 1 작은술, 다진 파, 다진 마늘, 깨소금, 후춧가루, 참기름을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 놓습니다. 만든 양념장으로 소고기와 표고버섯에 밑간을 합니다. 오이의 수분을 제거합니다. 계란은 노른자만 사용하여 지단을 붙입니다. 도라지, 오이, 당근, 표고, 쇠고기 순으로 볶아 놓습니다. 지단은 6 곱하기 1 곱하기 0.6cm로 자릅니다. 잣은가루를 내어 놓습니다. 산적꼬지에 준비한 재료들을 꽂아 두 개를 만듭니다. 꼬지의 양쪽 끝을 1cm 남기고 자릅니다. 완성 접시에 두 개를 담고 잣가루를 뿌립니다.
Checkpoint.
완성 크기가 일정한지 확인합니다. 고기는 눌러봐서 단단해질 때까지 잘 익혀야 합니다. 애니메이션 한식조리기능사 화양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